한국의 대표 단편소설인 메밀꽃 필 무렵의 주 배경이자 이효석 작가의 생가가 있는 강원도 평창 봉평면엔 매년 가을 초입 효석문화제를 개최해 관광객의 발길을 붙잡는 등 지역경제 활성화에 일조하고 있습니다. 문학, 전통, 자연의 조화로 매년 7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하는 효석문화제는 문학적 배경과 지역 주요 관광 요소가 결합된 문화제로 타 지역 축제와 차별성을 지니며 방문객 대상의 각종 공연 및 체험 행사 역시 만족도가 높은 편인데요. 단지 놀거리에만 치중하는 것이 아닌 문학의 깊이를 체험해보는 백일장과 사생대회는 물론 소설과 전통이 어우러진 분위기를 연출해 소설 속 장면들을 떠올릴 수 있는 것이 축제의 또 다른 묘미입니다. 매년 관광객이 30% 이상씩 증가하며 봉평 일대에서 숙소를 찾지 못해 인근 지역까지 숙박업소가 동인할 정도로 지역경제에 이바지하고 있는 효석문화제는 여름부터 주민들이 메밀밭을 가꾸고 프로그램 전반을 기획하며 열과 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효석문화제와 함께 시너지 효과를 꾀하고자 올해 3월 매주 토요일마다 봉평 주말장을 운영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기존 2일과 7일에 운영하던 봉평 5일장은 생활형 장터로서 지역민 위주의 소비가 이뤄졌으나 봉평 주말장은 외지인을 대상으로 한 관광형 장터로 깨끗하고 안전한 장터, 방문 고객과 주민이 참여하고 만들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문화 주말장을 모토로 삼았습니다. 이를 위해 평창군은 4억 5천만 원을 투자해 특화 상품 및 관광 문화 상품 개발, 봉평 메밀 음식 축제 등 다양한 전통시장 활성화 사업을 추진했으며 지역 셀러 참여와 제철 농산물 먹거리 체험 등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참여형 장터를 운영해 지역 이미지 제고에도 일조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창의적인 지역 마케팅이 도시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는 가운데 현재 각 지자체마다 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다양한 콘텐츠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획일적인 특산물 축제나 관광단지 조성이 주를 이루는 만큼 지역 특색에 맞는 마케팅 대상을 발굴하는 것이 중요한 화두로 떠올랐는데요. 성주군 역시 농촌 이미지 제고에 일조하고 있는 가야산 메뚜기 축제를 비롯해 주민주도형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함으로써 지역 균형 발전을 도모하고 있으나 차별화된 마케팅으로 문화관광산업의 체질 개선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앞으로 차별화된 문화관광 콘텐츠로 머물 수 있는 성주가 될 수 있도록 지역자원 발굴에 힘을 쓰는 것은 물론 군민과 관광객의 발길을 사로잡는 성주 맞춤형 도시 마케팅을 기다려봅니다.